데이트할 때 많이 오잖아요.
만난 지 얼마 안 된
분위기가 좀 깨지니까 <laughs> 손도 더럽고
사귄 지 어느 정도 돼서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
뭐 steakhouse experience도 좀 느끼고 싶어서.
반반인 것 같아요. 썰어 드시는 분이 반, 베어서 드시는 분이 반 정도는
80 to 90% of our customers probably eat with knife and fork. 한국 스타일이라고 생각할 수 있고요. 한국 분들은 뭐 미국 스타일도 좀 느끼는 거 원해서 좀 knife fork 안 좋는데 100% knife and fork 달라요.
아무래도 수제버거는 어느 정도 높이가 있기 때문에
Unbelievably tall and unwieldy to eat.
크림이 들어가거나 계란이 들어가면은 흐를 수가 있기 때문에
먹다가 그냥 버거가 다 터져서 그렇게 먹게 되는 거야. 수제버거 뭐 origin은 뉴욕시티예요. 뉴욕시티 steakhouse.
고기 스테이크 드실 때 그냥 고기 덩어리를 드시듯이
Non-짝퉁 type of American experience is making sure we use USDA Prime, USDA products. It's very important for us if we're going to try to replicate a New York City steakhouse experience. There's no question about
본토라 하면 이제 미국에서 많이들 먹는 음식이니까 아무래도 미국산 소고기라든지 미국산 베이컨을 사용을 하면 풍부한 그 버거의 맛을 느낄 수 있을 것 같습니다. 맛있게 배부르게 고기와 빵 그리고 채소를 먹었다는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버거를 추구하고 있어요.
고급 뉴욕시티 steakhouse에서 벤치마킹 거잖아요. 그래서 우리 햄버거도 뭐 서빙 해도요. 정확한 맛도 나니까 그래서 뭐 steakhouse experience도 좀 느끼고 싶어서 드실 수도 있고요. 보통 뭐 우리 가게 오는 분들은 데이트할 때 많이 오잖아요. 데이트할 때 많이 올 때는 손이랑 드시면 좀 많이 곤란하잖아요. 손이랑 하면 뭐 손도 들어 분위기가 좀 뭐 쉽게 깨지니까. <laughs>
만난 지 얼마 안 된 연인들 같은 경우는 조금 좀 불편할 수도 있겠지만 그래도 좀 사귄 지 어느 정도 돼서 커플들한테는 오히려 더 사랑을 느낄 수 있는 자연스러운 그런 데이트 코스가 되지 않을까요?
If you want the traditional American type of experience, it's better to eat with your hands. I mean, the benefits of that is that one, the food stays warmer. Two, you get a real full taste of the whole burger experience.
아무래도 베어 먹는 게 더 버거를 먹을 때 더 좋은 방법인 것 같아요. 버거를 만든 사람의 그런 의도를 정확하게 캐치하지 못할 수도 있습니다. 소스를 어디에 발랐고 어떤 재료를 어느 재료 위에 얹었을 때 가장 식감이라든지 이런 게 맛있는 거를 고려하고 만들었기 때문에.
뭐 하이브리드 뭐 드시려고 그러면 추천하려고 할 수 있는 거는 버거는 반을 자르고요. 뭐 그래서 손에 드시는 거 그것도 그 방법도 굉장히 좋을 것 같아요.